자, 참고로 설명을 드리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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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 날이요. 요 날이 22일, 2월 22일이고요. 요 날이 1월 22일. 그리고 요 올라간 날, 요 날이 3월 1일, 2일입니다. 1일로 보고요. 요 크게 올려준 거, 비트가 크게 올려준 날, 요 날이 2월 28일입니다. 요 날이. 참고로 알고 계셔라. 그래서 보면, 그래서 요 날, 요서 떨어진 날요. 요렇게 내려온 날, 요 날이 2월 22일이고요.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올리고 요렇게 했지만, 결과적으로 요렇게 가고요. 그래 떨어진 날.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떨어진 날요. 요 날이 1월 22일이고요. 요 날이 2월 22일. 그래서 올려주고요.
Shit right, see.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여기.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Popping off and risking
그래서 요렇게 와야 되는데,
famous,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
요 장대가, 여기 장대가 여기 2월 28일이잖아요. 요 놈도 2월 28일, 요 날이 요 놈입니다. 28일. 여기서 올려서 올라간 거죠. 비트로 치면은요. 쭉 오는데요. 요래 와서요. 요 추세선은 여기서 하나 생성이 되거든요. 1분, 일봉상 추세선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아이고야.
Okay, I'm going off every chance I get.
색깔 빨리 해서,
I commit, and no, I'm never getting lost, I get after it. Investing in my own stock, 'cause it's faster than crypto, let me spend.
추세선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오면요.
Everything that you see is something I invent. And it's only a percent. I'm gonna take shots. If I miss all, forget it. I'll take a fat loss.
요래 와서, 요래 와서,
I'm taking snapshots, learning how getting back up, always stand back up.
요래 된다, 이게죠. 아, 이거 좀 이상하다, 그리고.
I don't miss a thing or regret it. I'm always learning.
그러면,
You could call me academic. I'm always working, never been apathetic. Bad energy is like a poison, needs some antiseptic. <laughs>
이게 되네. 그림을 이렇게 못 그리고 이렇게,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런 거죠. 요렇게 요래 되죠. 비트가 이렇다. 비트가 비트코인이 요래 된다. 근데 요때 내려와서 올려주고요. 내려와서 비트처럼 여기 요 구간에 걸쳐서 저항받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려준 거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현재 이만큼 올라간 거죠. 현재는 이렇게 좀 떨어져 있다. 각 구간 구간에서 올려서요. 지지받고 저항받고 올려주고요. 지지받고 저항받고 올려주고. 이제 여기 요 구간 요래 있죠. 그런 상황. 그래서 요 놈이 이제 현재 앞전에는 그 한 300%가 넘었죠. 지금은 이제 여기인데요. 현재는 260%다. 1등 바닥 1월 22일 기준. 1월 21일 기준으로 해서 현재 가격 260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의하게 보는 거, 여기를 넘겼을 때, 넘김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갔을 수 있다. 여기를 넘겨준다는 거는 여기 요 구간에서 놀면은 아무래도 투자자들 심리적으로 위축이 된다 이거죠. 떨어질 수 있는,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는 리스크를 안고 가기 때문에 이왕이면 올려주라 이거죠. 그래서 여기를 1층으로 보고요. 그 다음 구간을 2층으로 보고요. 그 다음 구간은 이제 3층으로 봤죠. 그래서 1층에는 가급적인 두지 말자 이거죠. 리스크가 있으니까 떨어지더라도 1층 위에 올리자. 그러면 2층 천정에 왔다 갔다 닿다가 혹시 무슨 이제 떨어지더라도 최소한 2층 바닥에서 지지를 받고요. 견디다가 못 빼기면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낫다 이게죠. 그러면 1층으로 내려오니까 1층에 있으면 잘못하면 지하로 내려간 거예요. 지하로. 지하로 내려간다. 반드시 그럴 수 있다.
반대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올려놓으면 올라갈 때 1층에서 끝에서 2층으로 올라가기 힘들죠. 여기 요 저항 구간이 세니까. 근데 2층에 올려놓으면 3층 가기는 쉽다 이거죠. 4층 가기도. 그렇다. 그래서 이제 웨이브 같은 경우는 3층을 넘겨버렸죠. 우리가 얘기하는 이 3층 구간을 넘겨버리고 4층, 뭐 5층 갔다가 지금 3층 위에 있죠. 지금 4층 구간에 있죠. 4층 구간에. 아주 잘 올려뒀다. 5층까지 넘어갔다가 지금 내려온 거죠. 그렇다. 이 얘기고요. 비트대마왕 얘기 드렸죠. 여기에 분명히 요 올라갈 거라는 얘기 드렸는데, 이거 올려줬죠. 벌써 이렇게. 그죠? 잘 올라.